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찬바람과 함께 미세먼지는 사라졌습니다. 다만 추위가 찾아왔는데요. 낮 동안 중부지방의 경우 영하권을 보이는 곳이 많겠고 그 밖의 지역도 차고 강한 바람이 불며 종일 춥겠습니다. 한편 강원 영동과 부산, 울산으로 건조특보가 내려지는 등 대기가 무척 건조한데요. 화재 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찬바람이 유입되면서 대기의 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겠는데요. 따라서 오늘 환경부와 WHO 기준 모두 보통 단계로 전국의 대기질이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내일은 다시 공기가 나빠집니다. 국내외에서 발생하고 유입되는 대기 오염물질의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요. 오전부터 농도가 짙어지기 시작해 오후에는 전국적으로 나쁨 수준의 농도를 보이겠습니다. 마스크를 챙기시는 등 호흡기 건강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